안녕하세요. 엑스턴 글로벌 사업하고 있는 최윤섭입니다. 자, 오늘 엑스턴 들어가는데 로그인이 안 되거나 비밀번호 찾기 안 되시는 분들 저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바탕화면에 우리 엑스턴 코리아, 아니, 엑스턴 글로벌 사이트 들어가셔서 우리가 로그인을 하죠. 자, 로그인 하는데 로그인이 안 되시는 분들, 비밀번호 잊어버리신 분들 찾는 방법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비밀번호 밑에 잊으셨나요? 나오죠? 이걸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핸드폰 번호 누-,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이는 보안 코드 구 사 팔 삼 육 육 누르시고 새 비밀번호 발송 이렇게 누르시면 비밀번호가 메일로, 기아의 메일로 갔다라고 나오죠. 근데 메일로 가셔야 돼요. 여기에 등록되어 있으신 메일로. 자, 우리가 이제 등록된 메일로 한번 가볼게요. 메일이 와 있나 안 와 있나? 와 있죠? 엑스턴 비밀번호 찾기 요령 해가지고 와 있죠? 이미. 자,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번호가 이오일일팔이, 요거를 복사하셔도 되고요. 기억하셨다가 다시 우리 엑스턴 로그인 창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본인의 핸드폰 번호 누르시고요. 여기다가 지금 복사해 놓은 걸 누르세요. 붙여 넣기 하세요. 그럼 들어갔죠? 그 다음에 로그인을 하시면 로그인이 짜잔 되죠? 그리고 나서 어디 가서 내 정보 가서 내 정보를 누르시고 여기 비밀번호 변경 나오죠? 자, 비밀번호 변경을 누르시고요. 기존에 있는 비밀번호를 붙여넣기. 우리가 지금 메일에, 메일에 나와 있던 비밀번호를 여섯 자리를 넣고 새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럴 적에 어떻게 만드느냐? 숫자로만 하세요. 숫자로만. 영문, 특수문자 집어넣지 마시고요. 숫자로만 여섯 자 이상 만드세요. 여섯 자 이상. 남들이 알면 안 되는 숫자들로 해서 여섯 자리 이상. 영문자, 특수문자 넣지 마시고 그냥 숫자로만 하세요. 숫자로만. 그래서 맨 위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누르고 밑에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누르고 확인 누르시면 비밀번호가 변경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로그인을 한번 해보시면 비밀번호가 완벽하게 변경이 됐겠죠. 자, 이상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